쿵쿵러들, 시작부터 좀 쑥스럽지만 내 자랑 한 가지만 할게. 자타공인 성대모사 장인인 거 다들 알지? 내가 성대모사 했던 분들만 모아도 어림짐작 한 백 명은 넘는 것 같아. 어쩜 그렇게 똑같이 따라할 수 있냐고 사람들이 궁금해 하더라고. 뭐 발성법이 따로 있는지 아니면 입 모양을 어떻게 해야 되나요? 등등 질문도 엄청 많이 받아. 근데 다들 간과하는 사실이 하나 있어. 목소리만 비슷하게 내면 성대모사의 완성이라고 생각을 하더라고. 물론 이제 목소리가 성대모사의 핵심인 건 맞지. 근데 그 이외에 다른 것들도 무시할 수 없거든. 그래서 나는 내가 따라오고자 하는 사람이 즐겨 입는 옷이나 화장법, 헤어스타일도 하나하나 빼놓지 않고 그대로 흡수하려고 노력을 하거든. 근데 이런 쪽은 디테일이 생명이거든. 그래서 나는 가발도 많이 착용하는 편이야. 뭐 녹화 날은 거의 하루 종일 쓰고 있을 때도 많고, 가발이 아닌 날은 내 머리카락으로 다양한 헤어스타일링을 하기도 하는데, 이게 쉬워 보일 수 있는데 직접 해보면 진짜 너무 힘든 작업이거든. 방송인이라면 다들 이해할 텐데, 어, 하이라이트 순간을 위해서 계속 세팅된 채로 스탠바이를 하고 있어야 되거든. 게다가 조명도 굉장히 강하고 또 가발을 쓰고 있거나 헤어 제품을 많이 바른 채로 오래 있으면은 남들은 모르는 이 고통이 생겨. 이게 막, 이게 막 잡아 당기는 것 같은 그런 고통이 있거든. 피부도 그렇고 어, 두피에 자극이 될 때가 특히 많아. 아, 주변에 방송하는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비듬이나 각질이 생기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고 하더라고. 우리 직업군의 고충인 거지. 이런 두피 고통 때문에 내 친한 친구는 병원에 자주 왔다 갔다 하거든. 거기서 이 제품을 봤다면서 소개를 딱 해주더라고. 바로 볼빅의 세보 샴푸야. 이 볼빅이라는 브랜드는 전국의 사천사백여 개 병의원에 입점돼 있는 두피 전문 브랜드래. 병의원 화장품 부분에서 대상도 탔대. 그 중에서 이 세보 샴푸가 베스트셀러라고 해서 나도 관심을 갖게 됐거든. 세보 샴푸가 정확히 뭐냐면 비듬, 각질, 가려움, 그리고 과다피지로 인한 기름짐, 두피 붉은기 등이 나타나는 지성이나 지루성 두피 개선에 도움을 주는 샴푸래. 건강한 두피의 피에이치는 보통 오 점 영에서 육 점 오로 미산성인데 볼빅의 세보 샴푸도 피에이치는 오 점 오로 미산성이래. 두피의 피에이치 농도와 비슷해서 더 순하게 작용한다는 뜻이지. 그래서 매일 사용해도 전혀 자극이 되지 않는데. 그리고 이 샴푸 한 병에 두피를 개선시켜주는 유효 성분이 꽉 들어있다고 하더라고. 실제로 세보 샴푸를 사 주 동안 사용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인체 적용 시험을 했는데 비듬 및 가려움이 칠십이 점 일 퍼센트가 완화됐고 두피 각질은 오십일 점 이오 퍼센트가 개선되었대.
또 두피 피지는 사십오 점 이삼 퍼센트 개선되는 효과가 있었대. 실제로 이런 효과를 본 사람들의 내돈내산 찐 후기가 볼빅 공식 홈페이지에 가면 있다고 하니까 이게 진짜인가 의심되는 궁금러들이 있으면 한번 들어가 봐. 그럼 이 샴푸 나도 한번 영접을 해봐야 되겠지? 자, 손등에다 한번 짜볼게. 자, 오, 흰색 크림 제형이네. 예, 뭔가 느낌이 연고 같기도 하고 로션 같기도 하고, 뭐 연고와 샴푸 중간? 아니면 로션과 샴푸의 중간? 그리고 흰색이라 그런지 벌써 깨끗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 뭐니 뭐니 해도 샴푸는 거품이 잘 나야 깨끗하게 씻는 기분이 들잖아. 직접 물도 묻혀볼게. 우! 우! 어, 내가 여러 번 짜지 않았는데 거품이 엄청 잘 나지 지금. 아, 이 아까운 거품들. 아, 이렇게 보니까 머리를 감고 싶어지네. 거품이 굉장히 잘 나고 있어. 너무 풍성하고 막 거품도 되게 쫀쫀해. 그거 봐. 정말 쫀쫀하지? 아, 이렇게 거품을 충분히 내서 머리를 감는 거야. 막 비벼. 비벼. 아, 이 볼빅 세보 샴푸는 샴푸법이 조금 달라. 일명 두 번 샴푸법이라고 부르는데, 일단 첫 번째 미온수로 머리를 충분히 적시고 세보 샴푸를 소량 짜서 가볍게 머리를 감고 헹궈줘. 그리고 두 번째가 핵심인데, 다시 세보 샴푸를 적당량 짜서 두피에 거품을 내고 삼 분 동안 기다려주는 거야. 그러면 그동안 샴푸의 유효 성분이 두피에 쏙쏙 흡수돼서 더 효과를 볼 수 있대. 그리고 삼 분이 지나면 깨끗하게 헹궈주면 돼. 어때? 신박하지? 그리고 세보 샴푸가 좋은 점 또 하나. 두피에 좋다는 샴푸들은 머리 감고 나면 빳빳해지잖아. 그런데 얘는 모발이 뻣뻣해지지도 않고 기분 좋은 개운함까지 느낄 수 있대. 그런데 만약에 이 샴푸가 나한테 안 맞으면 어쩌지? 아니, 온 세상 사람들이 다 좋다고 해도 백만 분의 일 확률로 나한테는 아닐 수도 있잖아. 어, 나처럼 이런 걱정을 하는 궁금러들을 위해서 볼빅에서 아이디어를 냈어. 바로 무료 샘플 체험 이벤트야. 배송료 이천오백 원을 결제하면 샴푸 칠 일 분량의 샘플을 보내주는데 이천오백 원은 백 퍼센트 적립금으로 payback 해준대. 그러니까 결국 공짜로 일주일 동안 세보 샴푸를 경험할 수 있는 거지. 와, 요즘 브랜드들이 이 정도 해야 되는구나. 진짜 대단하다.
자, 궁금러들, 두피도 얼굴 피부처럼 지속적이고 근본적인 관리가 중요하다는 거 이제 알았지? 아무리 비싸고 화려한 테라피를 해준다고 해도 매일 지속하지 않으면 효과를 보기가 힘들어. 손쉽게 꾸준히 두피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 뭐겠어? 바로 샴푸지. 그러니까 진정한 두피 관리는 매일 쓰는 샴푸 선택에서부터 시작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야. 그리고 기왕이면 믿을 만한 병의원에 입점한 브랜드의 샴푸를 쓰면 더 좋겠지. 그럼 궁금러들, 오늘도 개운한 하루를 보내보자.